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제1장 6항은 성경의 충분성을 선포하는데 그 의도가 있습니다. 이 조항이 작성될 당시 개혁주의 신학자들은 두 가지 극단적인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첫째, 로마 가톨릭 교회는 성경 외의 교회의 전통을 신앙의 중요한 권위로 내세웠습니다. 둘째, 급진적인 개혁파나 신비주의자들은 성경의 기록 외에 성령으로부터 오는 새로운 계시나 특별한 조명을 주장했습니다. 이 조항은 하나님의 자기 영광과 인간의 구원, 믿음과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에 관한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 성경에 명백히 기록되어 있거나 혹은 선하고 필연적인 논리로 성경에서 추론될 수 있다고 선언함으로써 이러한 두 극단적 주장을 모두 배격합니다. 성경만이 신앙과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을 담고 있으므로 인간의 전통이나 새로운 계시를 추가할 필요가 없음을 분명히 한 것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제1장 6항은 개혁신학의 핵심적인 기준을 다음과 같이 확고히 합니다. 1. 성경의 유일하고 최종적인 권위. 이 조항은 성경이 하나님의 뜻을 담고 있는 유일하고 충분한 원천임을 선언함으로써 교회의 전통이나 인간의 새로운 계시를 신학적 권위에서 완전히 배제합니다. 이는 오직 성경이라는 종교개혁의 핵심 원리를 교리적으로 명문화한 것입니다. 2. 성경의 명확성. 성경의 내용이 명백히 기록되어 있거나 혹은 필연적인 논리로 추론될 수 있다는 것은 성경이 누구나 노력하면 이해할 수 있을 만큼 명확하다는 성경의 명료성 교리의 기초를 제공합니다. 이는 성경 해석의 독점권을 주장하던 로마 가톨릭의 입장에 대한 정면 반박입니다. 3. 신앙과 생활의 법칙. 이 조항은 성경이 단지 구원에 대한 지식만을 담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 인간의 구원, 믿음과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을 포함한다고 말합니다. 이는 성경이 교리와 삶의 모든 영역에서 유일한 규범이자 권위임을 선포하는 개혁신학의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